안녕하세요, 승파입니다. 승아, 승아. 자, 오늘은요, 우리 승풀이 만난 이유는요, 어, 사,
그거 영상 못 찍게 하는 법 있어요. 티뱅이 가면 못 찍어요.
어쨌든, 어쨌든 여러분, 오늘 사 대 사, 아, 사 대 사를, 예, 열 번 해가지고 십 연승을 해야 합니다.
티뱅이 해가지고 못 올리게 해요. 티뱅이 티뱅이 계속 못 올리게 해주죠. 마지막.
전장, 전, 전장 가죠, 전장.
총들고도 랜덤 랜덤 랜덤.
아이씨, 됐어.
랜덤이 랜덤이 아니야 이건.
샷건 오랜만에 들어볼까?
오랜만에 이제 한 명 벌써부터 나가고 초보들밖에 없다. 우리 팀에서 우리 팀에서 가장 초보인 사람들밖에 없어.
아이씨. 그냥 그, 그, 그냥 삼 대 일 해도 될 것 같은데, 저거? 저 정도면?
이거 일, 나 일, 나 일, 세 명 없앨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케이.
혼자서 세 명 없앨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, 내, 내가 한번 한번 봐볼게. 내, 내가 한번 어떻게, 어떻게 잘 되나 한번 봐볼게.
난 싸워야 돼. 그래야지 이걸.
너 거기서 뭐하니?
이렇게.
오케이, 이거지? 어, 내,
어, 저한테 안 붙였지? 티베기 하지 마. 안 했어. 했어. 야. 한 번 더.
오케이, 됐어. 됐어.
냠냠냠냠냠냠.
스나를 들어볼까나?
나 낫으로 쟤네 먹었어. 이제 오빠, 내가 돼. 이거 혼자서 누구, 누가 없애볼 사람.
나,
세 명을 죽이고 혼자서 없애볼 사람 저요.
그 잠수. 잠수 한 마리 죽이고.
죽여볼 사람이.
오케이!
저 혼자서 세 명 없애볼 자신 있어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내가 지금 다 캐리하고 있...
세 명 다 죽어라. 나는, 나는 다 킬하고 있는데 못 킬하는 거야.
오케이, 내가 한 마리 죽였고.
우리 팀에 한 번 죽였어.
이거 이런 거 있잖아. 이거 킹민이 형도 총발사했어.
나이스.
킹민이 형도 총발사한 거 봤어.
와, 저, 저거 이십 레벨 됐고. 역시 내가 잘하긴 하네.
이, 이거 삼 대 사야. 잘못 생각하나 본데 내가 다 캐리할 수 있는데 십구 킬하는 거야, 우리 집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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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형이랑 내가 킬할 수, 캐리할 수 있는데 못 보는 거야, 우리. 그래서 비콜라?
음. 칼찌가 있었으면 좋겠다, 나 제발. 아, 그냥, 그냥, 망했어요.
두두!
승파, 승파.
두두!
두.